앤하리 티비.
음, 음. 와, 이거 이 몸에 좋다는 음료수 완전 효과 만점인데. 네, 안녕하세요. 엔나 오늘도 우연히 찾아온 하이하이한 엔나리입니다. 예, 가 아니고 오늘은 돈을 바꿔서 오늘은 열 번을 바꿔서 할까요? 네, 하리 하리한 하리 하리 하리입니다. 이렇게 아니 왜 바꿈? 그냥요. 저기요. 그래서 오늘 뭐 할 거죠? 네, 오늘요. 나 딱히 없는데요. 어, 딱히 없어요. 근데 그거 알아요? 네? 뭘요? 이, 있잖아요. 이 밤에 말하면, 그니까, 네, 찾아봐보세요. 네, 있죠. 여기, 이 연구소는 이 밤만 되면 아주 엄청 무시무시한 귀신이 나타나요. 혹시 자네 같이 갈 수 있나요? 네네, 뭐, 혹시, 아, 근데 저는 일이 바빠서 지금 가봐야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연구에 갔다 오세요. 네. 음, 여기 연구소에서 밤마다 나오는 귀신이 있다고? 그게 어떤 귀신이지? 한번 나도 보고 싶네. 뭔지 모르겠지만, 똑똑, 똑똑 열어주세요. 똑똑똑, 똑똑똑. 네. 그래서 열어주세요. 당신 누구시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 이, 여러 진입을 맡게 된 김주민입니다. 네. 아, 그래 뭐요? 아, 이거 내가 능력을 쓴 건데요. 뭐, 별거 아닙니다. 혹시 여기 김주민씨 이 귀신 다녔습니까? 아, 점점점점점. 혹시 자네가 그 귀신을 몰고 온다는 그 김주민 아니신가요? <laughs> 네. 아이, 반갑네요. 저기 김주민씨? <laughs> 저 밤에 같이 이게 저 밤에 저 밤마다 오는 귀신이라고 같이 가, 갈까요 그럼? 네? 뭐, 뭐, 그, 그, 그것들은 그렇죠. 제가 밤에 같, 니네 같이 가도 돼요. 네, 그렇습니다.
음. 뭐지 그거? 손님한테 김주민이라고? <laughs> 뭐 그거와 상관이 없는 니가 괜찮겠지. 음, 잠깐만, 엔나야 왜? 아, 엔나야 왜? 너 혹시 뭐 빠진 거 있어? 어, 없는 것 같은데. 그래? 근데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래? 음. 걔 별로 없구나. 응. 저기 엔나야 혹시 혼자 가는 거 어렵잖아. 응. 그럼 내가 친구 모셔올까? 응, 친구 모셔와. 알았어. 자, 여기 친구. 아, 난 근데 하지만 밤마다 오는 귀신이 무서운데 과연 내가 같이 갈 수 있을지. 아! 네? 음? 어쨌든 그렇다 치고 그럼 밤에 같이 가기다. 알았어. 결국 그렇게 해서 밤이 찾아왔다. <laughs> 오, 진짜 밤이네. 자, 이제는 그 귀신을 쫓아야가지. 그 밤마다 오는 귀신을 쫓아야가지. 그게 어디야? 아, 여기 옥상이라고 들었어. 그래. 야, 김주민, 이리 와. 너 왜? 너하고 나하고 같이 가자. 알았어. 아이고, 나 무서운데. 내가 같이 갈 수 있을까? 걱정 마. 내가 그니까 밤마다 오는 귀신이야. 내가 다 때려 잡아주지. 뭐 무슨 귀신이지 무슨 귀신이든 오라고 해. 내가 나 이거 때려 잡아줄 테니까. 근데 여기 음 근데 애냐야 거기 근데 거기 그, 그 귀신이라고? 음 그 귀신 밤마다 여기 이 연구소 옥상에 있었나? 아, 그래? 정말 고마워. 그러면 내가 그 귀신이 어딘지 내가 가, 같이 갈게. 그, 잠깐만, 이, 어, 어, 뭐, 무섭다. 안녕. 어, 안녕. 안녕. 아, 근데 나 무, 무서워. <laughs> 설탕하고 있어. 아, 가은 연구원 이게 무슨 소리야. 지금, 그러니, 어, 나 무서워. 아, 깎지 말고. 나, 같이 가자. 무서워. 무서울 필요 없어. 내가 있잖아. 아, 그래? 그럼 같이 갔지. 그거 밤마다 오는 귀신 정체가 뭔지. 대체 왜 밤마다 이 연구원을 저 왜 귀신이 침입하는지 내가 그 얘를 이거 옥상에 올라가서 꼬치꼬치 물어보겠어. 그거 내가 한번 끝냈지. 역시 날이야. 너 말고 너 말고 아무것도 없다니까. 그냥 내가 부족하지 마. 여긴가? 밤마다 오는 귀신이. 야, 애나야 선생님. 이거 진짜 않나? 음. 어, 근데 귀신치 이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응. 야, 김주, 김주민, 너, 너, 뭐 아는 거 없어? 어, 아는 거 없네.
아는 거 없냐? 아! 개미다. 야, 애나이, 이, 위험해. 아, 내가 왜 위험해? 저다 김주민은 다시 귀신이냐? 무슨 소리야, 내가 귀신이? 난 아니야. 아니야고. 조심해. 어. 아, 나, 아니야. 애나이 안 믿게, 응, 나 믿어. 네가 귀신이 아니야, 빨고 믿어. 하지마. 너한테 귀신 꺼내야. 아니? 아! 아, 저 그거 이거 도와줬어! <laughs> 이제 알았냐? <laughs> 내가 그 밤마다 오는 귀신이 정체가 바로 나다. <laughs> 아니, 말도 안 돼, 어떻게 어떡하. 너 나하고 약속했잖아. <laughs> 너하고 만난 거는 그러다 우연히 보이지. 지금부터가 <laughs> 시작이다. 아니, 무슨 소리야 이게. 이게 밤마다 오는 귀신이고 이게 남친이니. 아니, 대장도 뭐 어떡해. 아, 복잡해. <laughs> 그러면 왜? 야! 내 애나이 어디가 태어났냐? <laughs> 이렇게 할 거다. 근데 살려줘요. 아니, 아니, 근데 가만. 너의 기억을 봐야, 너 귀신 봐. 아, 왜 나한테? 내가 그게, 아니, 살려려는 것보다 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미안해, 나야. 아, 너 속여서 미안해. 사실 난 오래전에 죽은 몸이었어. 사실은 난 어떤 같이 노는데 무슨 집에 나갔는데 딱 갑자기 죽었어. 아, 그랬구나. 그래서 죽은 거였구나. 나는 이렇게 또 그래서 원을 풀려고 했네. 아, 결국에 들통났더니. 애나야, 너한테 미안해. 음, 왜 그랬어? 결국 밤마다 오는 귀신 정체는 결국에 탈 얻었다고 한다. <laughs> 탈 얻었다고 한다. 탈 밤마다.